쇼비지스와 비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십자인대 파열로 활동을 중단했던 그룹 세븐틴 리더 에스쿱스가 군 면제 판정을 받았다. 1일 엑스포츠뉴스 취재 결과 에스쿱스는 최근 진행한 신체검사에서 병역 면제 판정을 받아 군 입대를 하지 않게 됐다. 에스쿱스는 지난해 8월 무릎 부상을 당해 수술 및 치료를 받은 바 있다. 당시 소속사 플레디스 엔터테인먼트는 에스쿱스가 세븐틴 콘텐츠 촬영 중 왼쪽 무릎을 다쳤고 좌측 슬관절 전방 십자인대 파열 진단을 받았다고 밝혔다. 이후 에스쿱스는 활동을 전면 중단, 신곡 음악의 신 활동은 물론 일본 투어 일정에도 불참했다. tvN 나나투어 세븐틴 편에도 함께하지 못했다. 에스쿱스는 이 부상으로 인해 군 면제 판정을 받은 것으로 전해졌다. 치료를 끝낸 에스쿱스는 곧 활동 복귀 예정이다. 지난달 23일 소속사는 꾸준히 치료받고 충분히 휴식한 결과 부상 부위가 다소 호전됐다 면서 최근 신체에 무리가 되지 않는 선에서 예정된 스케줄을 소화해도 괜찮다는 의료진 소견을 받았다 고 전했다. 세븐틴은 오는 4월 컴백을 앞두고 있다. 에스쿱스는 4월 컴백 활동에 함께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또한 세븐틴은 컴백에 앞서 이달 30일과 31일 양일간 인천 아시아드 주경기장에서 콘서트를 개최한다. 에스쿱스는 4월 컴백 활동 전 콘서트에서 팬들을 먼저 만날 예정이다. 한편 에스쿱스는 1995년생으로 지난 2015년 세븐틴 멤버로 가요계에 데뷔했다. 세븐틴 에스쿱스, 십자인대 파열군 면제, 1년째 재활치료. 그룹 세븐틴 에스쿱스가 무릎 십자인대 파열 부상으로 인해 군 면제를 받았다. 1일 소속사 플레디스 엔터테인먼트 측 관계자는 OSEN에 에스쿱스는 좌측 슬관절, 전방 십자인대 파열로 전방 십자인대 재건술과 전외측인대 재건술을 받았고 큰 수술이었기에 작년부터 현재까지 긴 기간 동안 재활치료를 받아오고 있다고 전했다. 이어 소속사 측은 이로 인해 에스쿱스는 무급으로 판정받았다 고 공식 입장을 밝혔다. 병역 판정 검사 결과 5급 병기 완료 여부 성패는 변경되지 않고 당시에만 소집돼 군사지원 업무에 투입되는 급수다. 앞서 에스쿱스는 지난해 8월 콘텐츠 촬영을 위해 구기 종목을 하던 중 왼쪽 무릎을 다쳐 수술을 받았다. 이로 인해 tvN 나나투어 with 세븐틴 일본 투어 일정에도 함께하지 못했다. 한편 에스쿱스는 1995년생으로 지난 2015년 그룹 세븐틴으로 데뷔했다. 이후 아낀다, 만세, 예쁘다, 울고 싶지 않아, 손오공, 아주 나이스, 고맙다, 꿈, 음악의 신 등 다양한 히트곡을 발매했다. 세븐틴은 오는 30일과 31일 양일간 인천 아시아드 주경기장에서 세븐틴 투어 팔로우 어게인을 개최해 팬들과 만난다.